할렐루야! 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성전 건축 이야기 7번째 시간으로 겸손의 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그 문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음을 나눴습니다. 이는 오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의 공로로 성전에 들어갈 수 없고 우리의 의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광의 빛이요 영광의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마치 물속에 들어갈 때에 물속에 들어갈 수 있는 장구를 차지 않으면, 우주를 날아갔을 때에 우주복을 입지 아니하면 그 우주에 살아갈 수 없고 또한 그 바닷속에 들어갈 수 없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한 옷을 입지 않고는 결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진대 우리가 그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게 하는 악한 원수 마귀의 방해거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의 의를 내세우게 하고 우리의 공로의식을 갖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성전을 지을 때에 내장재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노출 콘크리트로 저희가 벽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너무 이쁘게 찍어서 실내가 노출 콘크리트가 노출 콘크리트 같지 않고 너무 멋있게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콘크리트 그 자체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거기에 화려한 이것을 붙이지 않고 그냥 노출 콘크리트로 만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 바로 이것만이 오직 주님이 우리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성전에 들어갔을 때에 노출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그냥 원 그 모습 그대로를 우리가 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삶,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양처럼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우리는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포장해서가 아니라, 나를 포장해서 주님 앞에 나가는 게 아니라 오직 내 모습 그대로를 내어 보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성경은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자기를 포장하지 않고 있는 것 그대로, 있는 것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사실 바로 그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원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49편 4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야훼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같이 읽습니다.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읽습니다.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정말 겸손한 자에게 구원의 아름다움으로 덮여주시는 거예요. 잠언 16장 18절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합니다. 그러기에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겸손의 마음, 하나님께서 구원의 거룩한 은혜를 주시는 그 겸손의 모습이 과연 어떤 것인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품으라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품으라, 품으라. 무엇을 품으라고 말합니까? 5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에 품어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역사는, 기독교의 생명의 역사는 바로 이 품는 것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알리기 위하여서 모든 생명의 태동은 품는 것으로부터 시작함을 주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어머니가 아이를 품을 때에 그 아이가 생명으로 태어나게 되어지고, 새가 알을 품을 때에 그것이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것처럼 땅의 씨앗을 품고 그 씨앗을 발아할 때에 아름다운 꽃이 되고 나무가 되는 것처럼 바로 기독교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때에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행위의 종교가 아니에요. 행위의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품는 신앙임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순히 십자가의 고행의 길을 걷는 것, 이것이 결코 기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남미에 가보면 고난주간을 맞이하고 성금요일이 되면 진짜 십자가를 끌고 산에 올라가서 자기 손에 못을 박는 행위를 하는 일이 아직도 있습니다. 정부에서 그 고난주간에 십자가에 자기의 손에 못을 박는 그 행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다치거나 심지어는 죽는 사건이 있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서 절대 그것을 못하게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고난주간이 되면 자기의 손에 십자가에 못을 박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십자가에 자기의 손을 박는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십자가의 길을 걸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겠습니까? 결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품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길로 가신 예수 그리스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땀방울을 핏방울같이 흘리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채찍에 맞으시며 살점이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모든 피와 물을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품는 것이 우리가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임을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걸었던 그 겟세마네 길로, 그 골고다의 길로, 그 무덤으로 들어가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 길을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품는 것이 곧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삶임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그 십자가에 죽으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 안에 있었기 때문에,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싹이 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내가 죽어야 모든 인류가 사는구나. 바로 이것이 싹트기 시작했고, 결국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거룩한 비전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골고다에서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동일하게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아버지의 마음과 그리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면 바로 그때부터 우리 마음 가운데 싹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골고다로 올라가지 않고 십자가에 매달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을 이루는 그 일에 십자가의 길을 주님께서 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전도요, 그것이 선교하는 길이고, 또한 예배하는 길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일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이 주님은 십자가라고 말하고 있고, 그 마음을 따라서 선교하는 것이 십자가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마음을 따라서 예배하는 것이 주님이 십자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눈에 보여지는 십자가가 아니라 주님의 마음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주님이 이끄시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땅은 나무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땅 속에 씨앗이 뿌려져서 그 씨앗이 나무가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내 마음에 들어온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싹이 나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짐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찌하든지 간에 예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마음 가운데는 기대와 소망이 있으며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우리 마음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면 부담스럽지만 그러나 예수를 품으면 바로 이것이 십자가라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 행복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직 예수의 마음이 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아멘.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겸손할 수 있는 것은 비우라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비우라, 비우라. 우리 오늘 본문 6절과 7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여러분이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되신, 그래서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십자가에 죽으신 그 대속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육신이라고 하는 이 귀한 메시지의 핵심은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다가 아니라 하나님됨을 포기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되심을 성경을 통해서는 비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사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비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안에 있었던 하나님의 거룩한 신성의 모든 것들을 다 비우신 거예요.
완전하게 비우시고 생각조차도 비우시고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비움이 없다라고 한다면 결코 채움이 있을 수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성을 비우셨기 때문에 우리의 인성을 입을 수 있으신 것입니다. 바로 이 거룩한 비움의 영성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가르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는 게 뭐겠어요? 지금까지 내 마음에 채워왔던 것, 내 마음에 가득했던 것들을 다 쏟아버리고 그리고 이제는 예수로 내 마음을 채워넣는 것, 내 꿈을 내려놓고 예수의 꿈으로 채우는 것, 내 비전을 내려놓고 예수의 비전으로 채우는 것, 내 능력을 내려놓고 예수의 능력으로 채워가는 것, 내가 바라보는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예수가 바라보는 것을 바라보는 삶, 바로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겸손의 모습이요 은혜 받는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는 바로 이러한 비움의 모습을 가장 잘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이야기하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여러분, 지금 이 마리아의 나이가 몇 살 정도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학자들은 16살에서 아마도 많게 18살 정도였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놀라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저희 할머니도 18살에 시집왔다고 저한테 늘 얘기해 주셨어요. 내가 18살에 네 할아버지하고 결혼해서 내가 마리아 마리아 글쎄 마리아 하면서 우리 할머니가 이야기해 주셨던 그 이야기들이 아직도 있어요. 저희 할머니가 사실 글을 되게 잘 쓰셨던 분이세요. 마지막 그 궁에서 쓰는 글씨체를 배웠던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그 궁에서 쓰는 그 글씨를 쓰셨던 분이세요. 굉장히 똑똑하셨던 분이신데 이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그래서 이 마리아가 16살에서 18살에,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꽃다운 나이겠어요. 남자도 알지 못하는 그 어린 소녀가 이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그 마음속에 큰 부담으로 다가왔겠습니까? 그런데 그 꽃다운 나이의 모든 이성과 그 마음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거죠. 18살의 그 꽃다운 나이 속에 소박하면 소박하다고 말할 수 있는 꿈으로부터 시작해서 야망이 있는 꿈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그 꿈으로 가득한 나이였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입는 거죠. 그랬을 때에 하늘은 이야기합니다. 여인 중에 네가 복되도다. 여인 중에 네가 복되도다. 가장 복된, 얼마나 복된 여인인지 캐도릭에서는 거의 마리아를 신상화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말 그 마리아와 같이 하나님께서 높인 인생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나를 비울 때에 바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은혜를 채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낳은 뒤에도 누가복음 2장 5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님은 순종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어머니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말을 마음속에 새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겁니다. 자기의 뜻대로 예수를 키워나가는 게 아니라 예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예수를 키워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우리 많은 어머니들이 사실 자녀를 낳을 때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녀를 낳고 자녀를 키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 자신을 비우지 않고 아이를 키우다 보니 여러분이요, 아이들이 자랄 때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너 때문에 박사학위 포기하고 내가 시집 와서 너 낳고 내가 지금 길렀어. 그러니 내 대신 네가 박사해야 되고 네가 교수해야 돼. 알았어? 여러분, 자기를 비우지 않고 아이를 품으니까 내가 이루려고 했던 그 일들, 내가 이루지 못한 그 일들을 내 자녀에게 이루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는 슈퍼맨이 아니면서 자식 보고는 슈퍼맨 되라고, 자기는 원더우먼도 아니면서 내 딸은 원더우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아이들이 얼마나 상처를 입고 아이들이 얼마나 자아가 무너지고 성장하는지 몰라요. 여러분이요, 정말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오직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곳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의 가장 최고의 모습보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 그 생각이 가장 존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되는 것은 나의 빈잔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최고의 포도주를 따라준다 할지라도 이미 그 잔에 무엇인가가 담겨져 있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그것은 최고의 포도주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최고의 포도주를 최고의 것으로 먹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 잔을 비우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나의 빈잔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은혜로 채워질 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은 가장 복되어지고 가장 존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을 비우는 게 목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채우고자 하는 그 비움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복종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복종하라. 복종하라. 오늘 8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멘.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하면서 순종해야 돼, 순종해 라고 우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는 순종하는 종교가 아니라 믿는 종교입니다. 아멘. 우리는 순종하는 종교가 아니라 믿는 종교예요. 달리 말하면 우리가 믿기 때문에 순종되는 거예요. 순종하는 게 아니라 순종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내게 와라, 내게 와라. 그랬을 때 베드로가 그 물 위를 걷는 장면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용기를 내서 물 위로 걸어보라고 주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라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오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물 위를 걸을 수 있을 것 같은 믿음. 여러분, 그 믿음이 그로 하여금 순종케 하는 거예요. 범람했던 요단강을 주님이 법궤를 들고 건너가라라고 하였을 때에 그 거센 물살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것은 순종이 아니라 내가 발을 딛는 순간 하나님께서 이 물을 갈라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 가운데 길을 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 없이 순종할 수 없고 오직 믿으면 하나님의 열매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로의 무덤을 열 때에도 동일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1장 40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여러분 보세요. 돌을 옮겨 놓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겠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돌무덤을 옮겨놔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지만 돌무덤을 옮겨놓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야. 돌무덤을 옮겨놓으면 그 오라비 나사로가 살아날 거야 라고 주님이 말씀하지 않아요. 주님은 믿으면, 너희가 믿으면, 믿으면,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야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순종은 믿음인 거예요. 믿음이 없이 되는 순종은 없을 뿐만 아니라 믿음이 없이 순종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그것을 선하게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로마서 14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한 것은 다 죄니라. 할렐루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한 것은 다 죄니라. 로마서 14장 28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요, 우리가 어떠한 선한 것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면 결코 주님은 선하다라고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모두 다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이끌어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한계성을 자기가 짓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한계성이 있을 것 같으세요? 믿음의 한계성은 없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내 삶의 순종은 한계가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는 봉사할 수 있어. 내가 이 정도는 헌신할 수 있어. 내가 헌금을 드려도 나는 이만큼 정도는 헌금할 수 있어. 건축 헌금, 그래, 나는 이 정도는 내가 헌금할 수 있어. 내가 정하는 거죠. 내가 정하고 내가 정한 만큼만 내가 헌신하는 거예요. 마치 카드를 쓸 때 카드 한도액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막 카드를 긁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한도가 넘어서 더 이상 카드가 안 읽히는 것처럼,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나의 한계성을 내가 정해놓기 때문에 그 이상은 안 하는 거예요. 21일 작정기도 하니 저녁 때 와라. 안 오는 거예요. 왜? 아니, 나는 새벽 예배. 나는 새벽 예배. 여기가 한계인 거예요. 저녁 예배는 그냥 새벽 예배 안 나온 사람 나와서 해. 내가 정하는 거죠. 아니, 나는 주일날만 나와서 봉사하는 거야. 평일날 난 못 나와. 내가 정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정하고 신앙생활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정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순종의 양을 내가 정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행위가 믿음에 근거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인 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순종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오직 부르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복을 주시려고, 어떤 은혜를 주시려고 나를 부르셨는지 믿어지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그것이 믿어지면 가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굴이 어두워지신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예. 여러분, 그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뭐예요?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오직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갔던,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 때문에 십자가의 자리까지 서셨던, 골고다의 십자가까지 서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높여주시는데요. 어디까지 높여주십니까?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나신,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난 그의 이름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아니하였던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의 영광을 예수에게 주었고, 그러기에 예수에게 영광을 돌리는 그가 바로 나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멋져요. 물론 우리 마음속에 아, 예수님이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겠지 라고 생각할지 몰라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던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을 성취하기까지 그 마음이 이끌어갔던 예수 그리스도, 그 완전한 것을 이룰 때에 주님이 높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한계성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고지에 이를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높여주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예수와 같이 모든 사람이 칭송하는 이름으로. 할렐루야. 그러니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를 이끌어 가도록 내 삶을 내어드릴 때에 진정한 열매와 풍성한 은혜가 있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